이번에 시계를 하나 구매했어요. 사실 최근까지도 시계에 별 관심이 없었고 이걸 사기 직전까지도 아, 이게 진짜 나한테 잘 어울릴까 했는데 실제로 차보니까 엄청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제가 이번에 구매한 건 해밀턴 시계 중에 W10, 일명 떡텐이라고 불리는 모델인데, 제 나이대에 입문용으로 하기 좋은 시계를 알아보다가 주변에서 해밀턴을 많이 추천하기도 하고, 또 이게 미국 태생의 브랜드다 보니까 약간 다른 시계랑 다르게 좀 더 캐주얼하고 활동적인 면이 있어서 제가 평소에 입는 옷차림에도 잘 어울리겠다 싶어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. 근데 이게 제가 20대 이후로 시계를 거의 처음 사는 거다 보니까 뭔가 저만의 시계관이라고 해야 되나? 취향 같은 게 없어서 처음에 살 때 좀 되게 막막하더라고요. 그래서 해밀턴 같은 경우에도 되게 대표적인 모델인 카키필드도 있고, 아니면은 영화 인터스텔라에 나온 머피라는 모델도 있어서 그 중에서 어떤 걸 사야 되는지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, 이 옷도 그렇지만 시계도 결국은 차봐야 알겠다 싶어가지고 약간 충동적으로 구매를 했었고, 실제로 제 손목에 얹었을 때 아, 이런 걸 내가 찾고 있었구나 라는 거를 오히려 사고 나서 깨달았어요. 암튼 그래서 오늘은 뭔가 시계에 대해서 깊이 얘기를 하기보다는 저처럼 시계가 처음이신 분들도 그냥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거를 구매하면서 느꼈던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일단 이 모델은 제가 산 이 흰색 판 말고도 뭐 검정색이랑 파란색 판 이렇게 총 세 가지가 나오는데, 보통은 검판을 많이 하시거든요. 아무래도 이게 군용으로 사용했던 거를 복각해서 만들다 보니까 그런 originality를 생각했을 때는 검은색을 사용하는 게 맞긴 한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흰판이 되게 잘 나왔다고 느꼈던 게, 이걸 자세히 보면은 그냥 매끈한 흰색 판이었으면은 좀 드레스 워치 같았을 것 같은데, 이거는 표면이 약간 자글자글 하면서 완전 흰색이 아니라 약간 미색 아니면은 실버색이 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점이 되게 빈티지하게 느껴져서 좋았고, 또 전체적인 컬러 밸런스도 되게 좋았는데, 방금 말한 이 미색의 판형에 이 야광의 색조합이라든지 그리고 이 그레이색의 나토 스트랩까지 그 밸런스가 되게 좋더라고요. 보통은 이게 이제 군용 시계의 originality를 두고 있다 보니까 좀 인위적으로 그거를 복각하려는 경향이 강한데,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그런 originality를 버리지 않으면서도 되게 현대적으로 잘 뽑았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.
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시계 사이즈가 되게 작게 나왔어요. 사실 시계 사이즈 같은 경우는 개인의 취향이기도 하고 또 각자가 가진 손목 두께에 따라서 어울리는 크기가 다르기도 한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보다시피 남자 중에서도 손목이 좀 얇은 편이어서 어쩔 수 없이 시계 크기가 좀 작은 걸 찾을 수밖에 없었는데 이 케이스 크기가 36mm 밖에 안 돼서 제가 차기에도 딱 적당하더라고요. 이게 아마 시계가 저처럼 처음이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어서 비교를 해드리면 이 두 개는 제가 이 시계를 사기 전에 제 아는 형이 시계를 좀 경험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자기가 차던 시계를 선물로 준 건데, 그 형도 시계를 큰 거를 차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다 보니까 저한테 이렇게 작은 시계 위주로 줬었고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세이코의 다이버 워치인데 이 케이스 크기가 38mm 정도로 되게 작은 편이에요. 근데 이거랑 비교했을 때도 이 안에 판형 크기는 거의 비슷하지만 이게 이 다이버 워치 특유의 베젤도 있고 또 이 시계끈을 고정하는 거를 러그라고 하는데 그 러그의 길이도 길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되게 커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찼을 때 끈을 최대한으로 조여도 이 손목 위에서 약간 돌아가는 그 헐거움이 있었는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 손목에 이렇게 딱 안착이 돼서 그런 점이 좋았고, 또 이게 단순히 크기만 작은 게 아니라 이 생김새도 보면은 좀 평평하지 않고 되게 계란 모양처럼 라운드로 처리가 됐단 말이죠. 그래서 좀 더 시각적으로 이렇게 앙증맞게 손목에 얹어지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저처럼 이렇게 손목이 얇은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이고, 또 이 시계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무브먼트를 좀 살펴보면은 이 W10 모델 같은 경우에는 태엽으로 감아서 쓰는 태엽식 mechanical 시계고, 근데 제가 알기로는 초반에 그 태엽을 너무 감아서 쓰면은 그 태엽이 좀 느슨해질 수 있다 그래서 그냥 지금은 하루에 10번 정도 아침에 감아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사실 아침에 잠깐 시간 내서 이 태엽을 감는 거긴 하지만 그것도 귀찮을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. 그런 점에서는 사실 이 solar quartz만한 게 없거든요. 이거는 쿼츠 모델인데다가 또 태양을 받으면은 충전이 돼서 영구적이진 않지만 뭐 거의 10년은 쓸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는 시간을 일일이 맞출 필요가 없는 이런 solar quartz 모델도 괜찮은 것 같고, 또는 오토매틱이라고 해서 이 사용자의 움직임이 에너지로 이제 충전이 되는 시계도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어렸을 때부터 이 태엽을 감아서 쓰는 시계에 대한 좀 로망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왜 시계 밥 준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아침마다 뭔가 이 태엽을 또도도독 감는 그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단점이라 그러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인데 오히려 내가 시계한테 시간을 알려줘야 되는 게 조금 재밌긴 하더라고요. 예를 들면은 제가 원래 차던 시계는 이 애플워치거든요.
그래서 이거는 사실 시간이 틀릴 염려가 없고, 또 제가 다 애플 제품을 쓰다 보니까 그런 거랑 연동이 돼서, 그래서 기능적으로는 사실 이 애플워치만 한 게 없거든요. 근데 그럼에도 이 시계에 정감이 가는 이유는 그거 같아요. 예를 들어서 커피도 그냥 사실 사 마시는 게 가장 편리하긴 하지만 집에서 원두를 갈아서 핸드드립을 해 먹었을 때 그 뭔가 재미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시계 같은 경우도 내가 직접 시간을 맞추고 태엽을 감을 때 오는 그 교감이랄까? 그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이번 주 영상이 시계거든.
아, 그래? 어,
그래서 한번 또 시계 대가를 모셔놓고 내가. 아니, 긴장하지 마. 그냥 안 쓸 수도 있어.
긴장이 돼. 여러, 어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제가 이번에 시계를 사기 전에 저한테 자기가 차던 시계도 선물로 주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조언을 해준 형인데, 엊그제 만나서 진짜 백화점 폐점할 때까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시계 얘기만 했던 것 같아요. 사실 남자들이 점점 만나서 서로 할 수 있는 얘기가 직장이라든지 부동산처럼 되게 답답하고 현실적인 것들이 될 때가 많은데, 이렇게 각자의 취향이나 관심사를 얘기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시계가 되게 좋은 매개체가 된 것 같고, 물론 이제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솔직히 처음에 입문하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. 근데 시계는 옷이랑 다르게 막 몇 시즌 바뀌는 것도 아니고 또 막 쉽게 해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중고 시장이 되게 잘 돼 있고, 저 같은 경우도 뭐 거의 새 제품 같은데 정가의 한 30, 40%는 더 싸게 중고로 구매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저처럼 이제 막 시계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중고로 입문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도 아직 시계 경험이 잘 없다 보니까 만약에 추천해 주실 시계라든지 아니면 시계줄 정보가 있으면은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즘에 다시 코로나가 유행이라고 하는데 저도 이번에 걸려서 되게 고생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